안녕하세요. 벌써 사순 두 번째 주간 수요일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어제의 가르침과 연장선상에서 말씀하시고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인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어, 데리고 길을 가십니다. 그러면서, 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일을 미리 알려주는 거죠. 어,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알려주는 건데 어떤 거죠? 그 파스카 신비에 대한 거죠. 줄곧 말씀해 왔지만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벌어질 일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죠. 지금 우리가 예루살렘을 가고 있는데 가면 사람의 아들은 자신은 수석사제와 율법학자들한테 넘겨지고 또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 선고를 주고 십자가에 못 박힐 거다. 하지만, 하지만 사흘날에 되살아난다. 아, 짤막한 말씀입니다만은, 음, 당신의 운명에 대해서, 당신의 하느님의 계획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길 위에서, 예루살렘의 길을 가는 그, 그 길 위에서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진실하게. 죽는다 소리죠. 그런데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나타나서 청탁하는 거고요. 또 제자들은 싸워요. 누가 먼저냐, 오른쪽 왼쪽이냐. 아마 에, 역사적으로 가장 처음 있는 청탁 사건일 거요. 저도 음, 사제가 돼서 음, 젊은 신부였을 때죠. 저희 어머니가 보기에는 뭐 신부 된 다음에 본당 신부도 못하고, 못하는 게 아니었는데 어머니 입장에서 그랬나 봐요. 신학교에만 오래 있고 또 교구청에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안쓰러웠나 봐요. 그러더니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넌지시 물어보시더라고요. 언제 제가 강론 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음, 신부, 네 어머니, 내가 음, 양주를 한 병 사서 주교님께 이렇게 드리면 어때? 전 내심을 알죠. 아, 그래요? 좋죠. 주교님께 선물 드리는 건 뭐 어떤 이유가 없는 거니까 좋죠. 했더니, 아니 사실은 음, 우리 신부, 본당 신부님으로 좀 이렇게 좀 내보내달라고 하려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놓고 엄마한테 뭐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아유, 참 아들 신부 걱정하는 엄마는 참 최고의 어머니시네요. 감사해요. 그런데요, 아마 주교님이 그거 받으시면 계속 신학교에 계속 오래 있을 거요? <laughs> 그랬더니 안, 안, 안 가시더라고요.
어머니의 마음은 알겠어요. 바로 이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 하나도 아니고 둘씩 예수라고 하는 스승을 따라다니는데 보니까 겉으로 고향 사람들한테 그 이해도 못 받죠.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기는 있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 제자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 그런 그 가치가 없었던 것을 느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스승님의 나라에서 제 두 아들, 하나는 당신 오른쪽에, 그 스승님의 오른쪽이란 말을 써서 스승님의 오른쪽, 예수님이 씨이오 무슨 뭐 대표라고 <laughs> 할 수 있겠나요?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왼쪽에 이렇게 해달라고 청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작시에서 이제 그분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죠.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무슨 소리세요? 뭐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않고, 야, 어머니께서 아들을 걱정해 주시는구나. 역시 아들 걱정해 주시는 어머니밖에 없네요. 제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아버지께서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머니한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한테 얘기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 말 표현에 매이지 말고 말을 하는 그 마음을 읽어간다면 우리도 상대방한테 섭섭하거나 오해하거나 분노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말 표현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읽어낸다면 아들을 걱정하는 거지요. 걱정하는 건데 그 걱정의 그 기준이 바로 세상의 가치라는 점에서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여러 가지 이제 제안도 하시고 요청도 하는데 저 이해해요. 음, 하지만 예, 그런 마음을 모아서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말씀을 이렇게 제가 안내해 드려야 되잖아요. 왜 그 무슨 소리냐, 어떻게 그 신앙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당에 오시는 것만 해도 얼마나 그들의 마음은 한국 마음하고 똑같거든요. 한국 사람의 마음하고. 그래서 저는요, 어, 우리 멤버십 분들에게 제가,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요즘에 이제 그 한 일 년 넘었죠. 영혼 돌봄 산책에 대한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한국 카톨릭 영성과 한국 카톨릭 신앙, 한국 카톨릭 교회의 복음화를 지향하고 토착화적인 측면이죠. 그래서 예, 이건 모두에게 이제 이렇게 제시할 수는 있겠지만 좀 기다렸다가 먼저 우리 멤버 되시는 분들에게 한국 우리 그리스도교, 다시 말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국 종교 사상 안에서 한국인의 심성에 대한 것을 한 열 번이나 한 열다섯 번 정도 제가 우선 그 우리 멤버 되시는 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릴게요.
정말 그, 그 다음에 이제 반응을 좀 보고 제가 마음 좀 정리해서 유튜브로 더 올리도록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이런 제 말씀을 제가 해석하는 것도 한국인의 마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정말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읽었지 말을 오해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의 말에 조금 영향을 받을까 봐 제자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했더니 제자들은 예! 대답은 뭐 막둥이처럼 잘해요. 예, 예, 예. <laughs> 그러면서 음, 어머니 들으라고 하는 말씀도 있죠. 너희가 내 잔을 마실 거다. 하지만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하는 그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모든 것을 본당 신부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말씀, 그리고 그 믿음, 그리고 우리 사랑, 그리고 성사, 이 부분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공동체가 서로 합의해서 어, 대화하고 필요한 토론하고 비전을 제시하는 것, 이것이 시노달리타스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방향은 잡아주지만 구체적인 실행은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또 비전을 제시해서 매뉴얼을 만들고 지침을 만드는 거, 간편하게 우리 교우들에 맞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건 제가 도와드립니다. 제가 어, 끌고 가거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당시 너희들은 내 잔을 먹을 수 먹는 먹지만 하지만 내 오른편이나 왼편에 앉게 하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니까 두 형제가 아주 불쾌했어요. 아주 불쾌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그들을 또 가까이 불러다가 또 어, 친절하게 자세히 설명을 해줘요. 그게 오늘 복음에 잘, 정말 예수님은 친절한 설명꾼이에요. 우리도 친절하게 서로 음, 설명해주고 경청하는 그 신앙생활 공동체의 모습이 안에 있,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까이 불렀다고 그랬죠. 너희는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에 군림한다. 오늘날도 얼마나 그렇습니까? 군림해요. 사용해요. 조종해요. 함부로 해요. 고관들은 백성들에게 세도를 부린다. 하지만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예. 통치자들, 음, 책임자들, 또 어, 어떤 그 봉사의 그런 그 은혜를 받은 분들, 세도 부리면 안 돼요. 군림하면 안 됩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서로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 이것이 이제 사랑의 새 계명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겨라. 사랑은 섬김이는 거예요. 섬김. 사랑의 종교잖아요. 사랑의, 사랑의 구체적인 실행이 자비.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그렇죠? 심판하지 말고, 단죄하지 말고, 용서하고, 그리고 받지 말고 주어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랑이라 하는 것은 섬기는 거죠. 우리를 섬기는 거죠. 너희 가운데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나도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음, 우리 영혼돌봄 가족들에게 우선 한국의 종교 심성, 우리 한국인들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해서 한번 해드리고 반응을 좀 보고요. 우리 모든 가톨릭 책방 구독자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전파, 선교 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